동물이나 야채, 과일 하나쯤은 있어야 돼, 써야 돼.
강화. 아, 강화해봐? 망하면 어떡하죠?
그래야 자신이 어떤 사람이 되고 싶은지.
아, 근데 그 제가 강화해서 강화 잘 안 되면 죄송하잖아. 망하면 죄송하잖아. 오, 치피가 나름 붙고 있습니다. 오, 이 정도면 괜찮은가요? 오! 와, 이 정도면, 이 정도면 잘했죠? 어때요? 나 잘했어요? <laughs> 아, 감사합니다. 이거 강화해볼게요.
연기주인 사람은 다 괴짜라고?
우와, 또 치피에 또 붙었어요.
야, 티타임 예절을 배우고 싶다면 내가 가르쳐줄.
우와, 이게 뭐야? 이게 무슨 일이야? 아, 방어력이 하나가 붙어버렸다.
아,
빛을 따라 움직이는
오!
인기가 너무
본능이 있어.
우와, 이게 뭐야?
많은
이게
인간도
것도 골치
무슨 일이야?
마찬가지야.
오늘 무슨 날이야?
아프다니까.
우리는 그 빛을
어때요?
이놈의 인기란.
잘했어요?
희망이라고 부르지.
<laughs> 오늘 비팅 날인 것 같아. 저 비경 가야 될 것 같아요. <laughs> 와, 씨피 이렇게 연속으로 두 개 나름 잘 붙었습니다. 어, 칠 점 팔 말씀해 주셔서 칠 점 팔이 떴어. 감사합니다. 그러면 아카리님 대리는 여기까지 할게요.